이렇게만 먹고 움직이면 암세포가 자라지 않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암 예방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암은 더 큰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암은 운명이 아닙니다. 몸속 암세포는 누구에게나 매일 생기지만 그 성장을 막고 억제하는 것은 우리 생활 습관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암세포 억제 음식과 운동 그리고 생활 습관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암세포는 왜 생길까요? 우리 몸은 매일 수많은 세포를 새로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오류가 생기면 비정상적인 세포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암세포입니다. 젊을 때는 면역세포가 이 암세포를 바로 잡아내고 제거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떨어져 이 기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시니어에게는 면역력 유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먹는 것이 곧 약이 됩니다. 암세포가 싫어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째, 브로콜리와 양배추, 케일 같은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이들 채소에는 설포라판이 들어있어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합니다. 하루 반 그릇 정도만 꾸준히 먹어도 효과가 큽니다. 설포라판은 너무 오래 가열하면 파괴되므로 살짝 데치거나 쪄서 드세요. 둘째, 마늘과 양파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 암세포를 억제합니다. 마늘은 다진 후 10분 정도 두면 알리신이 더 많이 생성됩니다. 양파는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여 암세포가 자라는 환경을 막아줍니다. 셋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전립선암과 위암 억제에 좋습니다. 라이코펜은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더 흡수가 잘 됩니다. 토마토를 올리브유에 볶거나 주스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넷째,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하루 한 줌의 베리가 몸속 활성산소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다섯째, 강황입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을 억제합니다. 강황은 후추와 함께 먹으면 체내 흡수가 20배 이상 높아집니다. 카레나 차로 간단히 섭취해보세요. 여섯째, 견과류입니다. 아몬드와 호두는 좋은 지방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매일 한 줌씩 꾸준히 드시면 암 예방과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일곱째, 발효식품입니다. 된장, 청국장, 김치 같은 발효식품은 장 건강을 좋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장내 유익균은 암세포를 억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짠맛이 걱정된다면 저염 발효식품을 선택하세요. 여덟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꽁치에는 오메가3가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일주일 두세 번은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가공육과 햄, 소시지 같은 인스턴트 식품은 발암물질이 많습니다. 탄 음식을 자주 먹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설탕과 흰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암세포가 좋아하는 에너지원이므로 줄이세요. 이제 운동입니다. 운동은 암 예방과 재발 방지에 가장 중요한 생활 습관 중 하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체내 염증을 줄여줍니다. 유산소 운동은 기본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만 해도 암 발병 위험이 크게 낮아집니다. 걷기가 지루하다면 친구와 함께 산책하거나 음악을 들으며 걸어보세요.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도 관절 부담이 적어 시니어에게 적합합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많을수록 면역력이 강해지고 암 재발 위험이 줄어듭니다. 아령이나 밴드를 이용한 가벼운 근력 운동, 의자 스쿼트나 벽밀기 같은 맨몸 운동을 추천합니다. 유연성 운동도 필요합니다. 실버 요가, 태극권 스트레칭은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낙상을 예방합니다. 특히 태극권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시니어에게 적합합니다. WHO는 일주일 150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과 2회 이상의 근력 운동을 권장합니다. 처음에는 하루 10분부터 시작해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세요. 심호흡과 명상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심호흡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4초 들이마시고 7초 멈추고 8초 내쉬는 478 호흡법을 해보세요. 웃음도 최고의 명상입니다. 웃을 때 자연살해 세포가 활성화되어 암세포를 공격합니다. 웃음 치료가 암 환자 면역력 회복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제 생활 습관입니다. 첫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세포 활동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밤 11시 이전에 자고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세요. 낮에는 햇볕을 쬐며 산책하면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생성이 촉진됩니다. 둘째, 사회적 교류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암 위험이 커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합창단, 취미 모임, 봉사활동 등 사람들과 어울리며 정서적 안정과 면역력을 동시에 지켜보세요. 셋째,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은 여러 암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려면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넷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와 술은 다양한 암의 주요 원인입니다. 흡연은 폐암뿐 아니라 위암, 대장암까지 영향을 줍니다. 술은 가능하면 끊고 부득이하다면 한두 잔 이내로 제한하세요. 마지막으로 정기검진입니다. 암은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장 내시경, 저선량 CT 위내시경, 유방전립선 검사 등 시니어 맞춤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조기 발견 시 치료 성공률은 90% 이상으로 크게 올라갑니다. 이제 하루 루틴 예시를 알려드립니다. 아침에 일어나 20분 햇볕 산책을 합니다. 아침 식사는 오트밀과 베리 견과류를 곁들입니다. 점심은 채소와 발효식품 위주의 한식으로 구성합니다. 식사 후 10분 가볍게 걷습니다. 오후에는 명상이나 심호흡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저녁에는 연어나 두부 같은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합니다. 잠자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과 마음을 이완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브로콜리를 더 먹고, 하루 30분 더 걷고, 조금 더 웃고, 조금 더 일찍 자는 것. 이것만으로도 몸속 환경이 달라지고 암세포는 자라기 힘들어집니다. 건강한 노후는 우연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실천하는 작은 습관의 결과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과 운동 그리고 생활 습관을 꼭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몸은 분명히 변화할 것입니다. 건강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는 건강 습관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